이진숙은 임명되자마자 불법적 이인 구성 상황에서 케이비에스와 방문진 이사 선임을 강행했습니다. 명백한 불법이자 노골적인 방송 장악 시도이자 민주주의에 대한 폭거입니다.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틈만 나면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던 윤석열 대통령이 언론 탄압과 방송 장악으로 자유민주주의를 말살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 단 하루 만에 어, 탄핵을 당할 만한 나쁜 짓을 저지르는 게 가능한가요? 어, 저는 이걸 국민들께서 한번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 더불어민주당이 하고 있는 이 탄핵의 행태들은 어, 무고 탄핵입니다. 무슨 죄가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어, 이진숙 위원장에 대한 탄핵은 결정된 상태 아니었습니까? 본인들이? 그러면 사유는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하겠다는 것이죠. 이거는 어, 무고 탄핵이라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미디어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끝내 독재의 길을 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공직 부적격자이자 수사받아야 할 대상인 이진숙을 방통위원장으로 임명 강행했고, 이진숙은 임명되자마자 불법적 이인 구성 상황에서 케이비에스와 방문진 이사 선임을 강행했습니다. 명백한 불법이자 노골적인 방송 장악 시도이자 민주주의에 대한 폭거입니다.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틈만 나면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던 윤석열 대통령이 언론 탄압과 방송 장악으로 자유민주주의를 말살하고 있습니다. 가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했지만 대통령은 끝내 독재의 길을 택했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추앙하는 역대 독재 정권의 전철을 따라 몰락의 길로 가게 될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경고합니다. 부역자들의 말로 또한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부역자 이진숙에게 그가 청문회에 들고 왔던 글을 돌려드립니다. 부역자들에게 최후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
사람이 어, 단 하루 만에 어, 탄핵을 당할 만한 나쁜 짓을 저지르는 게 가능한가요? 어, 저는 이걸 국민들께서 한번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 더불어민주당이 하고 있는 이 탄핵의 행태들은 어, 무고 탄핵입니다. 무슨 죄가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어, 이진숙 위원장에 대한 탄핵은 결정된 상태 아니었습니까? 본인들이? 그러면 사유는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하겠다는 것이죠. 이거는 어, 무고 탄핵이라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원래 탄핵이란 말은 우리 국민들이 입 밖에 내놓는 것 자체가 타부시 되던 대단히 무겁고 어, 어떤 어, 이런 대단히 무겁고 진중한 제도였잖아요.
더불어민주당은 이 탄핵이라는 어, 헌법상의 중대한 제도를 정치의 잔기술로 희화화시켰습니다. 어, 이런 행태에 대해서 어, 국민들께서 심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적극적으로 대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